말씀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08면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서 24절까지 한 절씩 큰 목소리로 교독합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우상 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같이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10월은 결실의 계절입니다. 그동안 땀 흘려 수고하고 애써 키운 농작물을 추수하는 계절입니다. 논밭을 보면은 참 장관입니다. 자동차를 운전하고 지나가다 보면은요, 논에는 노랗게 입은 벼가 황금 물결을 이루고 있고요. 또 밭에는 각종 작물들이 하루가 다르게 여물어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결실의 계절은 볼 것도 많고요. 또 그 열매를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마음이 저절로 부해지고 풍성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이 결실의 계절에, 이 좋은 추수의 계절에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될 것이 있는데요. 우리는 보통 열매하면은 논이나 밭, 바다에서 나오는 열매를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성경을 보니 성경은 열매를 매우 강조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7장 20절을 보니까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이 말씀은 열매를 통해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 있다, 그런 의미라고 할 수가 있겠지요. 그렇습니다. 사과가 열렸다면 그 나무는 틀림없이 사과나무입니다. 배가 열렸다면 그 나무는 틀림없이 배나무입니다. 열매를 통해서 그 나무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지요. 그가 어떤 열매를 맺는가 하는 점을 통해서 그가 참 신앙인인가 혹은 아닌가 하는 점을 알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한번 점검해 봐야 되는데요. 나는 그동안 어떤 열매를 맺으며 살아왔는가? 오늘 같이 한번 점검해 보지. 본문을 보니까 사도 바울은 두 가지 열매를 말했는데요. 19절에서 21절을 보니까 이렇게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19절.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육체의 열매를 나열하고 있습니다. 자, 육체의 열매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여기 바울이 사용하는 단어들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되지요. 음행이라고 있어요. 음행. 음행은 간음을 말합니다. 네, 간음. 영적인 간음을 포함합니다. 더러운 것, 이건 더러운 생각을 하는 것을 말하지요. 호색, 육신의 쾌락을 찾는 것을 말합니다. 우상숭배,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믿거나 섬기는 것을 말하지. 주술, 마술과 같은 것을 통해서 사람을 속이는 것을 말합니다. 원수 맺는 것, 헐뜯고 싸우는 것을 말하지. 분쟁, 서로 나누어져서 다투는 것을 말하지. 시기, 질투의 다른 말입니다. 분냄, 화내는 것, 분노를 말하지요. 당짓는 것, 잘못된 교설을 따라서 지도를 받지 않고 어떤 그 모임을 만들어내는 것, 그게 당짓는 것이고요. 분열함, 서로 나누어지는 것. 이단, 이단 우리가 알지요? 투기, 투기는 시기를 말합니다. 술 취함, 성령에 취해 있지 않고 알코올에 취해 있다거나 이 세상 것을 따라가는 것을 말합니다. 마지막 방탕함, 목적 없이 시간을 낭비하는 것을 뜻하지요.
그래서 만약에요, 나의 인격과 성품 속에서 이런 열매를 맺고 있다면 그는 육체의 열매를 맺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열매들이, 이런 덕목들이 나의 인격과 성품 속에서 맺혀지고 있다면은요, 육체의 열매를 맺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바울이요, 21절을 보니까요, 이런 열매를 맺는 자들에게 무서운 경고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이런 말씀에 주목을 해야 돼요. 21절을 보니까 어떻게 경고하고 있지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그랬어요. 그렇죠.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이 표현이 어떤 표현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출애굽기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거지요. 광야 40년을 행군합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죠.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출애굽 1세대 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은 몇 사람입니까? 출애굽 1세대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까? 못 들어갔습니까? 그렇죠. 못 들어갔죠. 못 들어갔어요. 두 사람만 들어갔어요. 여호수아와 갈렙. 모세도 들어가지 못했어요. 출애굽 1세대들은 두 사람 외에 아무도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왜 들어가지 못했느냐? 그 가데스 바네아 사건 아시잖아요. 12명의 정탐꾼을 보내가지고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40일 후에 돌아와서 보고를 했더니 백성들이 뭐 했죠? 원망하고 불평하고. 육체의 열매를 맺은 겁니다. 다른 말로는 불순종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실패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라는 말은 구원론적인 표현인 거예요. 천국 들어가지 못한다, 이 뜻인 거예요. 아주 무시무시한 경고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육체의 열매와 대조해서 성령의 열매가 있는데요. 22절과 23절을 보니까 성령의 열매. 두 절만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크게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여기까지. 지금 육체의 열매와 성령의 열매가 대조되고 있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런 덕목들이요, 나의 인격과 성품 속에서 나타나면은 성령의 열매를 맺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저도 이 설교를 오늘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어요. 한 주간 동안 어려운 일이 있어가지고요. 예, 이 설교를 오늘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러다가 하게 됐어요. 같이 점검하자, 우리 성도님들과. 이 말씀에서 우리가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는데요. 보통 신앙이 좋다고 하면은 우리 한국 사회에서는 무엇을 꼽습니까? 무엇 가지고 신앙을 평가합니까? 우리는 늘 그래왔어요. 세 가지 잘하고 세 가지 못하면, 안 하면 신앙이 좋다. 세 가지 잘하기, 안 하기, 술 안 하기, 담배 안 하기, 제사 안 하기. 세 가지 잘하기도 있지요. 주일 성수 잘하기, 헌금 잘하기, 전도 잘하기. 그래서 지금까지 한국교회는요, 이 세 가지 안 하기와 세 가지 하기를 잘하면 신앙이 좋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물론 오해를 하면 안 됩니다. 이 세 가지 안 하기, 이 세 가지 하기를 잘하는 사람들이요, 대부분이 신앙이 좋은 건 맞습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그리고요, 신앙이 좋은 사람이 술 마시고 담배 피고 뭐 제사 지내고 그런 거 하지 않습니다. 세 가지 안 하기, 세 가지 하기는 신자라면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 언제나 강조돼도 지나치진 않아요. 그런데 그것이 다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오늘 성경을 보니까요, 성경의 가르침은요, 단순히 세 가지 안 하기, 세 가지 하기를 강조하고 있지 않고요, 뭘 강조하느냐? 열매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뭘 강조하고 있다고요? 열매, 열매. 믿는 사람의 인격과 성품 속에서 맺어지는 성령의 열매가 중요하다고 지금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조금 더 나가보지요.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은 성령의 열매를 늘 맺고 살 수가 있느냐? 오늘 말씀을 통해 그 원리를 배울 수가 있는 거예요. 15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랬어요. 그렇죠. 성령을 따라 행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는답니다. 이 말씀은 무슨 뜻이냐? 성령을 따라 행하면은 육체의 열매를 맺지 않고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된다. 이 말씀이에요. 네, 성령을 따라 행하면은 육신의 열매를 맺지 않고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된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알아야 될 용어가 있습니다. 육신이라는 단어예요. 육신. 갈라디아서나 로마서를 보면은요, 사도 바울은 육체 또는 육신이라는 단어를 참 많이 사용했습니다. 로마서 8장 같은 데 보면은 육신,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또 육체. 그래서 어떤 곳에서는 육체를 쫓지 말아야 된다. 어떤 곳에서는 육신대로 살지 말아야 된다. 이런 표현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육체, 육신은 같은 단어인데요. 사르크스라는 단어인데요. 전문적인 용어로 사르크스라는 단어인데요. 단어를 육체로도 썼고 육신으로 썼다고 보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말하는, 성경에서 말하는 육체 또는 육신은 무엇을 뜻하느냐? 어떤 의미가 되냐? 그 의미는요, 죄로 인해서 타락한 본성을 가리킬 때 육체 또는 육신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어떤 표현이라고요? 죄로 인해서 타락한 본성. 타락한 본성을 가리킬 때 육체 또는 육신을 이라는 단어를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은요, 아담 이후에 태어난 모든 사람은요, 죄인으로 태어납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죄성을 가지고 있기에 타락한 본성을 쫓아가게 되어 있는 겁니다. 로마서 3장 10절을 보니까요, 바울이 타락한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 아주 리얼하게 묘사를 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타락한 인간이 어떤 본성을 가지고 있는가를 적나라하게 표현을 했어요. 가장 중요한 건 이거죠. 인간은 선하고 거룩하고 의로운 것을 만들어낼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본문을 보니까요, 사람은 입을 열면은요, 무덤 냄새가 난답니다. 무덤 속에 뭐가 있지요? 시체가 있습니다. 썩은 시체. 무덤이 열리면 시체 썩는 냄새가 나는 겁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혀로는 남을 속이고 뱀과 같은 독이 혀에서 나오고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다. 우리가 경험적으로 다 알고 있어요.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서 제가 한번 그런 말씀 드렸죠. 관찰해 보십시오. 무슨 대화를 하고 있는지 관찰해 보십시오. 사람들은요, 절대로 남을 칭찬하거나 좋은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가면은요, 언제나 남을 흉보거나 남을 비판하거나 깎아내리는 대화가 주류를 이룹니다. 그리고 자기를 높입니다. 자기가 최고라는 거예요. 전문가라는 거예요. 경험자라는 거예요. 다 안다는 거예요. 인간의 본성이 타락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거룩하고 의로운 곳을 만들어낼 수가 없는 겁니다. 이전에 재미있는 드라마가 방영된 적이 있는데요. 몇 년 됐습니다만은 SBS에서 그 뿌리 깊은 나무라는 사극이 방영된 적이 있습니다. 소설가 이정명 씨의 뿌리 깊은 나무를 그 드라마화한 건데요. 그 드라마에는 한글을 창제한 그 세종대왕이 이제 나옵니다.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 보통 이 세종대왕 하면은 그 어떤 이미지인가 하면은요, 학식이 아주 뛰어나고 인격과 성품이 고미한 왕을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 드라마를 보면은요, 다 막 뒤집어집니다. 파격적이에요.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세종대왕의 모습과는 전혀 다르게 그 드라마에서 그 연출을 한 겁니다. 세종대왕 역을 그 한석규라는 배우가 그 맡았는데요. 그 연기를 기가 막히게 하는 겁니다. 세종대왕이 그 일이 안 풀리면은요, 막 혈기를 부리면서 욕을 하는데요. 세종이 한 욕 3종 세트가 있어요. 욕 3종 세트. 첫 번째, 젠장입니다. 젠장. 일이 잘 안 풀리면은 뒷짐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젠장, 젠장. 두 번째로는 우라질. <laughs> 속이 속상한 일이 생기면은 우라질 막 인상 팍팍 쓰면서 우라질. 세 번째로는 이 강단 용어는 아닌데요. 설교를 돕기 위해서 하겠습니다. 지랄하고 있네. 반대하는 사람이 생기면은 무조건 지랄하고 있네. <laughs> 막 집기를 막 던지고요, 혈기 부리고요, 욕하면서요, 막 그런 연기를 했어요. 근데 시청률이 막 이거였습니다. 최고였어요. 왜 시청률이 높았느냐? 신문에서 분석한 기사가 났는데요. 왕이 그 왕 같은 언어를 사용하지 않고 욕을 하고 혈기 부리는 모습을요, 사람들이 좋아한다는 거예요. 동질감을 느낀다는 겁니다. 아, 나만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세종대왕도 저렇게 살았구나. 동질감을 느껴서요, 좋아했다는 거예요.
그럼 한번 생각해 보죠. 왜 사람들은 바른 언어를 사용하고 바른 생활을 하는 사람보다 약간 거친 그런 남자, 약간 깡다기 좋고 악한 그런 스타일의 호감을 가지는 것일까? 사실은요, 본성이 타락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애들하고 교육할 때도 그러잖아요. 야, 얻어맞지 말고 때리고 와. 사실 신앙인들은 그렇게 가르치면 안 됩니다. 야, 누가 핍박하거든 그냥 맞아. 하나님이 알아주셔. 이렇게 가르쳐야 되는데, 야, 죽어도 맞지 마. 돌 있지? 막 이러면서 한 대 때려주고 와. 인간은요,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룩하고 의로운 것을 소원하기보다는요, 타락한 본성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는 거예요. 네. 이거는 나와 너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인류의 그런 공통적인 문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드라마를 통해서 우리는 배울 수 있는 게 있어요. 예, 로마서에서만 배우는 게 아닙니다. 인간은 너나 없이 타락한 존재구나. 배우는 거예요. 그럼 생각해 보지요. 지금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랬어요. 성령을 따라 행하면은 육신의 열매를 맺지 않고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고 했어요. 그러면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성령을 따라 행해야 되는데요. 어떻게 성령을 따라 행해야 되느냐? 우리 성도님들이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성령님은 지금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령님은 지금도 말씀하고 계세요. 그런데 성령님이 어떻게 말씀하고 있느냐? 어떤 분들은요, 직접 음성을 듣는답니다. 예, 직접 직통계시를 받는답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은 대부분 잘못된 길로 갑니다. 예, 신비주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단들을 보면은요, 대부분 직통계시를 받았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떤 분은 마음의 감동을 통해서 성령의 음성을 분별한다고 합니다. 마음이 평안하면 성령이 주는 음성이고 마음이 불편하면 성령이 주시는 음성이 아니다. 이렇게 분별을 한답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런 방식으로 진짜 성령이 들려주시는 음성이라고 확신할 수 있을까요?
확신할 수 있겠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음성인지 사단이 주는 음성인지 아니면은 내가 감정으로 만들어낸 음성인지 여러분 정확하게 분별할 수 있겠습니까? 분별할 수 없어요. 그런 방식으로 성령의 음성을 듣는다면 그는 잘못 배운 겁니다. 성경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점을 알아야 되는데요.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이 직접 찾아오셨어요. 네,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꿈으로도 환상으로도 보여주시기도 했어요. 그러나 신약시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성경 66권이 완성된 우리 시대에는요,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예. 하나님은요, 모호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시지 않아요. 예. 자녀들이 막 헷갈려가지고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 막 갈등하도록 그렇게 음성을 들려주시지 않아요. 성령님은 언제나 명료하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어떤 방식으로 명료하게 음성을 들려주시느냐? 그것은 항상 말씀을 통해서 들려주십니다. 어떻게 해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적용해 보지요? 여러분 살아가면서 가장 힘든 것이 뭡니까? 화를 내지 않고 사는 것 참 힘듭니다. 살다 보면은 분노하게 되잖아요. 화를 내게 되잖아요. 그런데요, 그럴 때 가만히 기도하고 있으면요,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이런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에베소서 4장 16절. 저는 늘 이런 음성을 들어요. 살다 보면은요, 화가 나요. 분을 낼 때가 있어요. 그런데 말씀이 생각나는 겁니다. 분을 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아라. 이 말씀은 무슨 뜻이지요? 하나님은 우리가 분을 안 내며 살 수 없다는 것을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다 이해를 하십니다. 우리가 연약한 인간이기에. 그러나 이렇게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분을 내어도 죄는 짓지 말아라. 그리고 얼른 풀어라. 해 넘어가면 안 된다. 너도 상처받고 그 사람도 상처받는다. 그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음성을 듣고 분을 풀면 어떤 열매가 맺혀지게 되죠? 네, 성령의 열매, 화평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화평. 화평.
살다 보면은 부부싸움을 합니다. 그때 내주하시는 성령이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고린도전서 13장 4절을 보면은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이 말씀이 늘 마음을 찌릅니다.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오래 참고라는 말은 영어 성경을 보니까 long suffering이라고 그랬어요. 오랜 고통이라고 했어요. 부부 사이는 대안이 없는 겁니다. 그냥 고통을 안고 참는 거예요. 참는 거. 어떻게 하죠? 음성을 들었으면 순종해야죠. 참아내야죠. 참아내면 어떤 열매가 열리게 되죠? 성령의 열매. 오래 참고. 어디를 가나 왼수들이 있습니다. 보기 싫은 사람이 있어요. 만나게 되지요? 미운 마음이 듭니다. 그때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음성을 들려주시는 거예요. 함께 읽어봅니다. 34절, 35절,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음성을 들려주시는 거예요. 서로 사랑해라. 어떻게 왼수를 사랑해요? 내가 선한 것이 없는데, 그렇게 넓은 가슴을 가진 것도 아닌데. 주님이 말씀하시잖아요. 서로 사랑하라. 그리고 서로 사랑할 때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아, 성령께서 더 부담스러운 말씀을 주시네요. 마태복음 5장 44절 마지막 결론이에요. 읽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밤에 잘 때 성령이 찾아오셔가지고 야, 용서해라, 이게 아니에요. 설교 때 들었던 그 말씀, 내가 평소에 읽던 그 말씀이 생각나는 거예요. 너희 원수를 사랑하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내 인격과 성품은 알 수 없어요. 어떻게 여러분 내 원수를 사랑합니까? 그런데요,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면은요 되는 거예요. 원수를 사랑하는 데까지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살면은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게 되는 거예요. 사랑의 열매, 희락의 열매, 자비의 열매, 화평의 열매, 오래 참음의 열매, 자비의 열매, 양성, 충성, 온유, 절제의 열매가 맺혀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음성은 동전의 양면과 같은 거라는 거예요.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가장 정확한 거예요. 성령님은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음성에 순종할 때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권면드립니다. 성도 여러분, 어떤 일을 잘 해내는 것이 결코 중요한 게 아닙니다. 주님은 여러분들에게 업적을 남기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야, 전도 1000명 이상 해야 돼. 어떤 봉사를 해야 된다. 그렇게 하시지 않았어요. 주님은요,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그러셨어요. 바울이 주님의 가르침의 원리를 본받아서 지금 성령의 열매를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까? 성령 따라 사십시오. 성령을 따라 산다는 말은 말씀을 따라 산다는 말과 똑같은 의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의 신앙을 점검하십시오. 기도하면서요, 성령의 음성 들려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때, 이상한 방법으로 음성 들려주시기를 기대하지 마십시오. 성령은요, 모호한 방법으로 그렇게 음성을 들려주시지 않습니다. 목사가 전하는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이 날마다 읽고 묵상하는 말씀을 통해서 생생하고 분명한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들려올 때 아멘, 아멘 하고 순종할 때 많은 열매 맺고 승리하게 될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